안녕하세요. 꿀카페 유사장입니다. 드디어 1년을 기다린 벌 키우는 클라이막스, 양봉생활의 락이라고 할 수 있는 5월달의 시작. 아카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올해 더 향기롭게 느껴지는 건 꿀카페 유사장의 기분 탓일까요? 5월 4일에 정리채밀을 했어요. 정리채밀이란 순수한 벌꿀을 뜨기 전에 겨울과 봄에 거쳐먹이로 줬던 사양꿀과 봄에 잠깐 들어오는 봄꽃 꿀을 걷어내는 작업입니다. 벌집을 비우고 순수한 아카시아 꿀을 담기 위함이지요. 본격적인 아카시아 꿀이 들기 전에 벌통 안을 비워내는 작업입니다. 아카시아 꿀을 물고 온 벌들은 1층부터 채우는데 1층에 있던 사양꿀을 위로 올리는 벌들의 습성을 이용해서 2층 계상으로 올린 사양꿀을 털어냅니다. 이 작업은 믿고 먹을 수 있는 꿀을 뜨기 위한 꿀카페 유사장의 유일한 자부심이자 꿀에 대한 믿음의 씨앗입니다. 정리채밀을 하냐 안 하냐 따라 벌꿀의 등급이 달라집니다. 탄소동위원 소비가 무엇일까요?
현재 벌꿀과 사양꿀을 구별하는 방법은 꿀의 탄소동위 원소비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사양꿀은 설탕이 원료이므로 탄수화물 값이 마이너스 10퍼밀 마이너스 20퍼밀이며 반면 벌꿀의 원료가 되는 꽃의 꿀은 값이 마이너스 22퍼밀 마이너스 33퍼밀입니다. 따라서 꿀을 사면 뒷면에 탄소동위 원소비가 적혀 있을 텐데 마이너스 23.5퍼밀 이하이면 순수벌꿀이고 그 수치가 높아질수록 사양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꿀카페유사장 내 벌꿀은 꿀마다 각종 검사와 탄소동위 원소비 검사를 받습니다. 23년 작년 기준 아카시아 꿀의 등급은 프리미엄급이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올해의 아카시아 꿀의 등급도 잘 받기를 바라봅니다.
그런데 야속한 비가 계속 내립니다. 매해 아카시아 철이 되면 날씨에 따라 기운도 생겼다 빠졌다 합니다. 아카시아 꽃이 피고 지기까지의 짧은 기간 동안 비가 와버리면 아카시아 꿀을 뜰 수 없어요. 비가 와서 벌이 날지도 못하고 꽃잎도 떨어지고 기온이 떨어져서 꿀도 나지 않는답니다. 비가 오면 생명체들은 하루가 다르게 크겠지요. 올해는 야속한 비에 아카시아 향기만 짝사랑하다 끝나겠어요. 매해 자연이 주는 대로 받자 하고 주신 대로 받습니다. 아카시아철에 비가 와서 아쉽지만 비가 그치고 바람이 안 불기를, 나머지 두 달여 동안 들꽃꿀, 밤꿀이라도 잘 들기를 바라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벌 한 마리 늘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며칠 내로 아카시아 꿀 뜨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